의군은 이곳에서 난민을 돕고 있나?
누, 누구야? 처음 보는 사람인 것 같은데.
무서워하지 마. 우린 사람을 찾으러 왔을 뿐 나쁜 사람이 아니야.
사, 사람을 찾으러 왔다고?
소중한 사매가 납치당했어. 그녀를 찾는 건 의군만이 도와줄 수 있을 테니까.
가장 소중한 사람? 초아 누나. 나쁜 사람은 아닐 것 같으니까 내가 초아...
덕원, 왜 또 또?
초아 누나, 이 두 분이 사람을 찾고 있는데 의군의 도움이 필요하대서 데려왔어.
사람 찾기요? 전 의군의 우두머리 초아예요.
초아, 이분은 사라입니다.
의군은 관대하지만 식량을 약탈한 산적을 혼내주려는데.
그런 의로운 일이라면 당연히 도와야죠.
아유유유유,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여기 훔쳐간 식량입니다. 한 톨도 안 먹었습니다요.
허, 다음엔 이럴 일은 없을 거야. 하, 난민들이 당분간 먹을 식량은
아, 별거 아닙니다.
우린 함께 싸운 친구잖아요. 이제 말해보세요.
사실 흑풍교의 지시...
흑풍교요? 덕원, 가자.
우와, 초아 누나.
자, 돌아가요.
산적을 이렇게 쉽게 치우다니 대단해.
하하, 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나한테 무공을 가르쳐줄 수 있어? 내가 더 강해지면 운색 누나를 지킬 수 있을 텐데.
이 앞이 바로 사탕 가게예요. 할아버지의 사과 사탕은 어릴 때부터 먹었는데 최고예요.
할아버지!
사과 사탕 두 개 주세요.
초아군요. 친구 중에 키가 작고 하얀 치마를 입은 낭자가 있습니까? 평소에는 우산을 들고 다니고요.
운생을 말하는 건가요? 왜요?
방금 황찰사가 그녀를 포위한 걸 봤습니다. 어서 가보십시오.
운생 누나한테 무슨 일이 있진 않겠지?
덕원, 걱정 마. 내가 그 녀석들을 제대로 혼내줄게.
왜 노점을 철수해야 하죠?
멈춰! 나쁜 녀석들, 운생을 괴롭히지 마!
괜찮으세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운생 누나, 괜찮아?
괜찮아요.
흥, 황찰.
좋아, 너무 두려워.
운생, 그 녀석을 더 이상 진료는 어려울 것 같으니 객장.
그럼 부탁드릴게요.
임양을 수비하는 황찰사 녀석들은 강자에겐 약하고 약자는 무시하고 있죠. 이게 다 그 태호 녀석 때문이에요. 그러니 부하들도 그 지경이죠.
여기까지 데려다 주시면 돼요.
운생 누나를 구해줬으니까 보답하게 해줘. 이 옥인장을 줄게.
이건 평범한 인장이 아닌 듯한데. 덕원.
기억이 안 나. 이 인장을 원하는 많은 사람들한테.
그때 충격을 받았는지 기억이 잘 안...
덕원, 그 마음만 받을게.
맞아. 의로운 내가 그 인장은 갖고 있으면 위험할 수 있으니 다른 사람한테는 티내지 마.
너가
어...
우리 의군 주둔지에 도... 두 번이나 도와주셔서 신물을 가지고.
마치 공... 제 감, 감사해요. 그 젊은 나이에 의군의 수장을 맡고 있다니. 좋아, 정말 다시 봤습니다.
영웅은 나이와 관계없어. 나도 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누비고 있잖아.
<laughs> 당신은 정말 겸손을 모르는군요. 혹시 의군 무관...
네, 접니다.
이번에 찾아뵌 건 사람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풍교놈들. 최근에 또 만행을 저지른 게 일단 형제들에게 사흘 내로 주...
네 아버지는 반역 혐의가 있다. 너도 같이 가야겠다.
헛소리! 아버지처럼 정직한 사람이 반역할 리가 없습니다!
닥쳐라! 황찰사에게 토를 달다니! 체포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함을 여쭈어도 되겠습니까?
이분은 사라입니다. 시준 장군의 부탁으로 당신을 찾으러 왔습니다.
아버지는 괜찮으십니까? 흑풍교가 습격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시준 장군은 흑풍교와 내통했다는 모함으로 최전선에 끌려갔습니다.
황당하군요. 아버지는 강직하고 충성심이 깊으신데 그놈들과 결탁할 리가 없습니다. 태호 그놈이 모함한 게 분명합니다. 황찰사는 중신을 해치고 간사한 자를 도우며 나라의 혼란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곳에 쳐들어가 그놈의 피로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겠습니다.
황찰사 정예는 엄청난데.
운에 맡겨야겠군요. 쓸데없는 생각은 그만하.
어라? 시수가 안 보이네?
시수! 어디 가시는 거죠?
이런, 저 방향은 황찰사입니다.
바보 같은 짓 말고 어서 돌아와!
긴급 상황이니 제가 그를 데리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런, 황찰사가 소란을 눈치채서 저 혼자서는 그를 구할 수 없습니다.
시씨 가문의 그 아들놈이 홀로 쳐들어올 줄이야. 오늘 백범이 여기 있으니 모두 끝장이다.
태호, 아버지를 놔줘!
시준이 법을 어겼으니 당연히 책임을 물어야지.
위대한 황찰사께서 쥐새끼 한 마리 처리하지 못했다고.
한 통속이 되어 시비도 구별 못하다니.
백범님, 그 녀석들은 저희가 처리하겠습니다.
그래, 시수. 열심히 발버둥 쳐보아라.
백범님을 위해 조속히 처리하도록.
설마 살아남을 줄은. 그 녀석은 어딨지?
시수가 위험하니 초아에게 도움을 청하는 게 좋겠군요.
방금 네가 쫓아간 걸 보고 우리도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흑풍교 사람이 막지 뭐야.
뭐야?
우리랑 싸운 후 상대가 안 된다는 걸 알고 검 한 자루와 쪽지 하나를 남기고 떠났어. 너한테 남긴 거니 어서 확인해봐.
이 상자에는 도면이 있습니다.
어때? 단서는 좀 찾아.
제삼회의 검인데 이 일은 나중에 의논하죠.
하지만 어디서...
어서 의군을 찾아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늦기라도 한다면 시수가...
잠깐, 다쳤으니 무리하지 마.
시간이 흐르니 모두 썩어버리는군. 파멸하라. 파멸하라.
좋아. 시준 장군의 아들이 복수를 위해 황찰사로 갔는데 위험하니...
시준 장군의 아들 시수라면 제 뒤...
꽤 의리 있으시네요. 여기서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선배님, 시수는 좀 어떤가요?
시수는 무사하고 제 문하에 있습니다.
이제 안전한가요, 선배님?
이건 그에게 줄 필요가 없어. 강력포 도면이군요. 할 말은 했으니.
이건...
흑풍교가 도면과
도면은 나라가 걸린 데다 역시 제가 제대로 그보다 다쳤으니
여러분, 오셨군요.
좀 전에 황찰사에
그건 정말 무모하셨... 늑골 아래 뼈 하나가 약을 캐러 가는 것뿐이니 별일 없을 거야.
본색 누나,
금방 돌아올 테니 덕원은 여기서 쉬고 계세요.
여기 남아 갖고 있기만 해도 위험한 거죠. 도면을 손에 넣은 두 분은 특히요.
덕원? 설마 그 애가 갖고 있던 인장 때문인가?
그 옥인장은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한 걸지도 몰라요. 애초에... 어? 밖이 소란스럽네요.
사, 살려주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옥준 금사인은 우리 청정리의 것이다.
너희들이 누구든 임양성에서 소란 피우면 가만 안 둘 거야.
그럼 덕원은 이 옥중금 사인 때문에 노려졌던 거야?
네. 하지만 청정리는 저도 처음 들어요. 제 의부 바론이라면 뭔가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서 운생낭자는 덕원이 밖에 못 나가게 했군요. 옥중금 사인에는 대체 어떤 비밀이...
좋아, 큰일입니다. 운생낭자가 잡혀갔어요.
누가 감히 임양성에서 사람을 납치해요?
초아 누나, 운생 누나를 구해줘. 운생 누나가 위험해. 구하러 가야 해.
덕원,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도록 해. 우리가 반드시 운생낭자를 구해올 테니까.
그 나쁜 사람들은 나를 노리고 왔을 거야.
잘 들어. 돌아오면 네가 더욱 강해질 수 있도록 무공을 알려줄게. 어때?
유명해지고 싶은 게 아니라 운생 누나를 지키고 싶을 뿐이야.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음, 말 잘 들을게.